미국 전역을 눈물바다로 만든 이야기, 아버지 딕 호빗과 아들 릭 호빗의 이야기입니다. 아들은 목에 탯줄이 감겨 뇌의 산소 공급이 중단된 채로 태어났어요. 결국 아이는 뇌성마비와 경련성 전신마비라는 장애로 움직일 수도 없는 상태였죠. 의사는 포기하라고 했지만 아버지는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몇 년의 세월이 흘러 아들은 컴퓨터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달리고 싶어요. 아들의 바람이었습니다. 아버지는 직장을 그만두고 아들과 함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아들의 휠체어를 밀며 아버지는 도로를 달리면서 말이죠. 아들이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그들은 처음으로 팔 킬로미터 달리기 대회에 나갔습니다. 뒤에서 이 등을 했죠. 하지만 경기 후 아들이 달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내 몸의 장애가 사라진 것 같았어요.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보스턴 마라톤에 출전했지만 십 킬로미터를 뛰고 기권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해에는 기어코 완주에 성공했습니다. 마라톤을 시작한 지 사 년이 지나자 아들이 말했습니다. 철인 삼 종 경기에 나가고 싶어요. 사람들은 미친 짓이라며 말렸죠. 사실 아버지는 수영도 할 줄 몰랐고 여섯 살 이후에는 자전거도 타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러나 아버지는 철인 삼 종 경기에 도전했습니다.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고 마침내 경기에 출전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아버지는 아들이 탄 고무배를 허리에 묶고 삼 점 구 킬로미터의 바다를 수영했고 이어 자전거 앞에 아들을 태우고 백팔십 점 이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 다시 아들의 휠체어를 밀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 철인 삼 종 경기를 완주했습니다. 아들은 이 경기로 철인이라는 칭호를 받고 아버지와 뜨거운 눈물을 나눴습니다. 혼자 달리면 세계 최고 기록을 낼 것이라는 주위의 말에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. 난 아들 없이는 달리지 않습니다.
그 후로도 이들 부자의 도전은 계속되었습니다. 마라톤 육십사 회, 단축 철인 삼 종 경기 이백육 회, 보스턴 마라톤 이십사 회 연속 완주의 대기록을 세웠죠. 마라톤 최고 기록은 두 시간 사십 분 사십칠 초, 정상인도 내기 힘든 기록이었습니다. 또한 달리기와 자전거로 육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미국 대륙을 횡단하기도 했습니다. 대기록을 작성한 후 아들이 말했습니다. 아버지가 없었다면 할 수 없었을 거예요. 그러자 아버지가 말합니다. 내가 없었다면 아버지는 하지 않았다. 딕과 릭 부자에게 장애란 단지 극복해야 할 하나의 작은 언덕에 불과했습니다. 철인 삼 종 경기 선수들은 딕과 릭 부자에게 팀 호잇이라는 애칭을 선사했습니다. 아버지와 장애를 가진 아들을 한 팀으로 불러 세상에서 가장 명예로운 존재로 인정한 것이죠.